우리 자, 소맥 타임으로 갈까요?
자, 보세요. 건전지를 넣어주시고 아직 술이 없네요. 자, 작동!
<laughs> 와, 되게 신기하다, 진짜. 오늘의 목적지 누나홀닭 갈 거예요. 오늘은 누나홀닭이거든요, 여기. 뭐 누나홀닭은 평소에도 조금 자주 먹는 곳이고 저희가 5월 달에도 여기서 회식을 했어요. 근데 그때 저희가 바베큐 쌈닭을 먹었는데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쌈닭 메뉴 중에서 후레쉬 쌈닭도 조금 궁금해서 오늘 후레쉬 쌈닭 먹으러 왔거든요. 쫄뱅이. 골뱅이가 엄청 크지 않아요? 짠. 너무 맛있다. 제가 바베큐 쌈닭을 먹었는데 걔는 그 날치알에 싸먹는 거라서 되게 톡톡 터지는 그 식감이 되게 재밌었거든요. 근데 얘는 후레쉬 쌈닭이라고 해서 쌈무에 야채랑 넣고 싸먹는 거거든요. 와, 이거는 진짜 쌈무에다가 야채랑 그리고 여기 로스트한 닭고기랑 해서 같이 싸서 먹는 거거든요. 그래서 후레쉬 쌈닭인데 뭔가 딱 보기만 해도 되게 fresh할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와. 아, 진짜 상큼하다. 너무 상큼해요, 진짜. 이게 치킨집에서 먹는 치킨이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 맛 있죠. 이번에는 칠리 소스.
칠리 소스랑 아이고 무수 넣고 그리고 야채들. 파프리카 이런 거 너무 예쁘게 잘 썰어져 있어. 여기까지. 이렇게. 얘는 아니. 얘는 술을 먼저 마시자. 짠. 예. 아이고. 와, 진짜 치킨인데 건강한 느낌이 있어. 저 요즘에 다음 주에 휴가라서 조금 체중 관리하고 있거든요. 근데 튀긴 치킨은 조금 뭔가 죄스럽잖아요. 이제 그럴 때 이런 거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잖아요. 치킨 자체도 구운 거고 칼로리 걱정 덜하죠. 근데 야채가 엄청 많으니까 먹으면서 살 빠지는 느낌이랄까? 소스가 약간 참깨 드레싱하고 칠리 소스랑 두 개 나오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칠리 소스가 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소스만 찍어서. 치킨 자체가 진짜 맛있어. 소주 가야죠. 아, 제가 어제 진짜 술을 좀 많이 마셔서 살짝 힘들었거든요. 또 먹으니까 살아나네. 짠. 너무 맛있다. 근데 이 정도면 거의 치킨계의 혁명 아니에요? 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지? 여기 야채가 근데 너무 예뻐. 와, 컬러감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 누나홀닭에 그 쌈닭 메뉴가 세 가지가 있거든요. 하나는 후레쉬 쌈닭, 하나는 바베큐 쌈닭, 하나는 화이타 쌈닭인데 바베큐 쌈닭 지난번에 진짜 맛있게 먹었고 오늘 후레쉬 쌈닭도 진짜 너무 맛있고 화이타 쌈닭은 제가 같이 일하는 친구가 계속 먹고 싶다고 얘기했거든요. 그래서 이따 갈 때 하나 사서 포장해다 줘야 될 것 같아. 행복하다. 짠.
짱게 소스. 아, 또띠아 하나만 주시겠어요? 또띠아요. 또띠아. 네, 감사합니다. 또띠아 추가. 아니, 이거를 후기에서 봤는데 또띠아에다가 이걸 싸 먹으면 약간 그 뭐지, 스낵 랩 같은 그런 맛이래요. 그래서 먹어야지. 먹어봐야지. 또 남들이 맛있다는 건 나도 먹어봐야지. 올리겠습니다. 같이. 아, 의도치 않게 문 앞에 앉아서 손님도 진짜 많이. 애들이 와도 너무 잘 먹을 것 같은 게 이거 하나도 안 맵잖아요. 야채도 가득하고 막 이런 거에다가 싸주면은 진짜 좋아할 것 같아. 와. 그렇다면 한잔 해야지. 와, 근데 여기가 너무 시끄러우니까 저도 덩달아서 자꾸 목소리가 커지는 것 같아요. 짠. 아, 아니 진짜 이렇게 먹으면서 다음 음식 준비하는 게 너무 미련해 보이거든요. 아, 자꾸 그렇게 돼. 빨리 먹고 싶어서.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요. 그래. 치킨에 쫄면을 싸 먹어보는 거야. 이렇게 넣어서 얘를. 역시는 역신가. 치킨 자체가 담백하니까 다 잘 어울리네. 또띠아 시켰으니까 또띠아 또 열심히 먹어야지. 요 양념을 좀 넣는 거야. 진짜 누나홀닭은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 평범한 치킨은 거부한다 이런 느낌 있죠.
얌. 그리고 내일 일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쉴 생각을 하니까 오늘 나의 불토가 너무 완벽한 것 같은 느낌? 짠. 아, 다들 휴가 계획은 세우셨나요? <laughs> 아, 휴가 준비한다면서 이렇게 먹으면 안 되는데. 아니야. 죄책감 없으니까 그래도. 짠. 근데 제 영상인데 계속 보이시죠? 지금 배달원들이 진짜 많이 오시거든요. 배달이 되게 많아. 저 오늘 근데 아까 전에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 조금 숙취가 있어서 계속 누워 있다가 너무 배고픈 거예요. 여기 이제 오픈은 4시니까 그때까지 좀 뭘 딴 거를 먹기가 애매해가지고 참다가 마지막에 너무 토할 만큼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이제 나오기 직전에 빵을 먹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오늘 다 먹지는 못하겠다. <laughs> 욕심 부리면 이렇게 된다. 욕심 부리지 말아라. 아무리 크게 먹고 싶어도. 짠. 아, 좋다. 저 화이타 쌈닭 하나만 포장해 갈게요. 네네.
지금 바로 할까요?
네, 바로 시작해 주시면. 가끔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지만 너무 신기한 게 참 이렇게 사실 누나홀닭 되게 큰 데잖아요. 저 여기서 광고 문의가 왔다는 게 너무 신기해요, 사실 저는. 그리고 이제 제가 워낙에 좋아하고 자주 먹는 데인데 그 맛을 다 알잖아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데고 하니까. 그래서 더 좋다. 거짓으로 말하지 않아도 되니까. 아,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어요. 짠.
저는 물놀이를 별로 즐기지 않아서 뭐 수영복이랑 이런 게 잘 없어요. 근데 항상 이제 여름마다 이제 그런 휴양지 이런 데로 휴가를 가거든요. 근데 요번에 <laughs> 이제 한 언제야 벌써 코로나 전이었으니까 2019년도? 그때 입었던 래시가드를 입었는데 바지가 막 다 살에 파묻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너무 충격을 먹고 그날 사진을 찍어놨어. 그래서 내가 휴가 가기 전날에 똑같은 옷을 입고 다시 한번 사진을 찍을 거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약간 내 자신을 보는 거지. 내가 지금 어느 위치에 와 있나. 어느 정도 쪘는지. 얘는 애인이나 썸 탄 사람하고 오면 안 돼요. 입을 크게 벌리고 먹으니까 너무 추해. 예쁘게 먹는 모습은 보여줄 수 없어. 맛있으니까 입을 크게 크게 쫙쫙 벌려서 한 입에 그냥 까득까득 넣고 먹어야 되잖아요. 그게 단점이다. 짠. 아. 포장한 게 나왔고, 그리고 저도 딱 소주 한 잔 남은 것 같다. 이거 한 잔 마무리하고 나머지는 포장해서 오늘 집에서 먹는 걸로. 아, 진짜 누나홀닭 되게 치킨 막 느끼하거나 튀긴 거 별로 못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러신 분들은 진짜 구운 치킨에 야채 다양하게 싸먹고 약간 진짜 먹으면서도 약간 건강한 것 같은 건강함이 느껴지는 그런 치킨이랄까? 그래서 누나홀닭 그 후레쉬 쌈닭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 말고 바베큐도 맛있고, 제가 화이트는 안 먹어봐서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쌈닭 메뉴가 되게 깔끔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여나 근처에 계시면 드셔보시길 바라며 토요일이라서 행복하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막장 짠! 마지막 깔끔하게 먹자. 너무 과하지 않게 한 입에 쏙 들어가게. 서프라이즈! 친구 남편이 저를 위해서 이걸 샀대요. 세상에. 움직이는 가전놀이 소맥. <laughs> 저거 하나만 한번 후기 좀 남겨주시면 안 될까요?
네, 잠시만요. 와, 다 떨었어.
여기다가 또띠아에다가 고기 맛있어.
다 떨었어.
근데 고기에다 먼저 소스를 찍는 게 나아요.
야채랑.
나중에 소스가 약간 애매하니까.
그럴까요?
어떤 소스? 바베큐.
바베큐니까 바베큐겠죠?
그쵸?
네.
바베큐로 하나.
듬뿍.
딱 좋아하시는 스타일이잖아요.
네.
자, 한번 사서.
오버하시면 안 돼요. 진짜 솔직한, 솔직한 진실만 말씀하셔야 돼요.
이게 더 맛있어요.
아, 진짜요? 뭐보다?
그 바베큐 쌈 닭보다.
아, 바베큐 쌈닭보다 이거 더 맛있어? 오.
너무 맛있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자, 소맥 타임으로 갈까요?
자, 보세요. 건자재를 넣어주시고 아직 술이 없네요.
제조 한번 해주세요.
네. 자, 감대로 한번 해볼까요?
행동만 하세요. <laughs> 너무 많이 붙는 거 아니야?
맞습니까? 자, 작동!
<laughs> 와, 되게 신기하다, 진짜. 오.
다 섞였을까요?
아마도 잘 섞였을 것 같습니다.
Are you ready?
I'm ready.
긴장되네요. 첫 경험.
오. <laughs> 근데 언제 나와요? 언제 차요, 근데?
죄송합니다. 잔이 에라네요. 자, 우선 이거만큼만 드셔보세요.
That, 오케이. 자, 세탁기 소맥입니다. 세탁기 소맥. 네.
아, 이걸로 먹었어야 되네.
아, 거긴 딱이네.
잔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잘 놓고 다시 짠!
짠! 소주가 좀 많다.